보이십니까 여러분? 지금 이게 바로 탄핵 반대 집회의 규모입니다. 숭례문까지 연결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서울시청을 넘어서. 그럼 나 오늘 숭례문까지 가야 되나? 자, 민주당도 많이 모였습니다. 역시 대규모 맞불 집회 맞습니다. 현재 안국빌딩에서 경복궁역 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안국역 6번 출구부터 참석하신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금방 찍고 이동하실 거죠? 네.
신한 윤석열과 감사원에 철퇴를 내렸지 않습니까?
저 옆에 공원에도 아마 사람들이 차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추정이고, 탄핵 반대 집회가 좀 급해서 이 길로 이동하면서 눈대중으로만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지체됐는데요. 높은 건물들 위주로 확인하러 갔었어요. 옥상 개방이 다 안 돼 있었습니다. 아쉽게도. 여기도 시민들이 꽤 많습니다. 경복궁 남서쪽, 아니 남동쪽이구나. 남동쪽에서 이제 끊겨 있고요. 경복궁 앞에서 다시 시작하는 듯 합니다. 경복궁은 역사박물관 위에서 한번 훑어보는 게 좋겠어요. 자, 역사박물관 옥상에 올라왔고요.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위에서 보니까 그 깃발들에 가려서 사람들이 많아 보였던 거고요. 근데 뭐 아직 이제 막 시작입니다. 현재 시간 15시 23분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경복궁을 기준으로 왼쪽이 경복궁역이고요. 오른쪽이 아까 제가 건너온 안국역 쪽입니다. 안국역 6번 출구에서부터 저 끝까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곳까지 사람들이, 시민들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경복궁은 아직 덜 모인 상태인 것 같습니다. 경복궁역 쪽은 여기서 나무에 가려서 육안으로 파악하기가 어려운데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아요. 비교를 하자면 지난번 광화문 탄핵 찬성 집회 그날만큼 지금 시민들이 많이 와 있고요. 보이십니까? <laughs> 미쳤습니다. 여태껏 봤던 모든 탄핵 찬성과 반대 집회 규모 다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확대해서 볼게요. 저기 세종대왕상을 기준으로, 야, 이게 2.5배로 확대한 건데도 끝이 안 보이시죠? 대단합니다 진짜. 탄핵 찬성은 아직 사람들 덜 모인 것 같으니까 나중에 또 와서 촬영하도록 하고, 탄핵 반대 계속 규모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 세종대왕상 보이시죠? 절대로 안에를 못 들어가는 수준이에요. 이번에도 겉으로 쭉 돌면서 지도로 면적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레로 돌면서 체크해 볼게요. 아까 옥상에서 탄핵 찬성 쪽 먼저 촬영을 했다가 탄핵 반대도 촬영할 수 있겠네 하고 탄핵 반대 촬영했잖아요. 제가 멘트 하는 거를 옆에 한 어르신께서 곰곰이 이렇게 듣고 계셨나 봐요. 탄핵 반대야? 이러셔갖고 예, 저 탄핵 반대입니다 어르신 이러니까 잘됐다 잘됐다 이러면서, 여기서 촬영한 것도 좋은데 저 옆에 가면은 서울시의회 본의회인가 하여튼 그 건물 맞은편에 파이낸셜 모시기 빌딩 있어. 거기 12층으로 올라가 <laughs> 화장실 문 열고 찍으면은 이런 게 나와면서 촬영한 걸 보여주셨는데 대박이에요. 좌우로 다 찍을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찍으려고 했던 포인트들은 선두랑 후미 쪽에 있어서 중간 촬영하기가 어려운 곳이거든요. 너무 잘 됐죠. 앞뒤뿐만 아니라 중앙에서도 촬영을 이제 시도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직접 와서 보니까 <laughs> 정신 못 차리겠어요. 이거 서울 사람들 다 이게 세종대왕상 쪽이고요. 제가 진행할 방향인 서울시청 그쪽 갈 거거든요. 아니 진짜 현장에서 직접 보니까 야 이거 우와. 현재 시간 15시 41분이고 광화문 3번 출구 지나고 있습니다. 대박이다. 원래 여기가 막히는 구간은 아니거든요. 차로를 끼고 양쪽에 인도가 있지 않습니까? 한 인도에 있는 사람들만 한 개 탄핵 찬성 집회 아까 보고 온 거 꽉 찬 겁니다. 와. 원래 어르신들 많아야 할 시간대인데 젊은이들 정말 많아요. 뒤죽박죽입니다. 그냥 특정 성별, 뭐 특정 연령층 특정할 수가 없습니다. 마이크가 끊겼었네요. 지금 광화문 4번 출구 앞이고요. 안으로는 못 들어가요. 저 어떻게 뚫고 들어갑니까? 질서정연하게 외곽길로 이동하고 있고요. <laughs> 밟고 걸으라는 거죠? 네. <laughs> 아이디어 좋네요. 밟아 밟아 찌째명 존. <laughs> 어린 친구들도 많이 왔고요. 오늘이 3.1절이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도 참 시민들이 많았습니다. 지금 건너가려는데 경찰 버스가 꽉 막아서 어떻게 넘어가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혹시 지금 이쪽 넘어가려면요, 이쪽 갈 수 있나요?
아, 일로 건너서 지하로 내려가야 돼.
아, 갈 수 있어요? 아, 지하로 가야 돼요?
여기 막아버렸어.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아, 역시 친절한 대한민국. 지하도로로 가보겠습니다. 현재 탄핵 반대 집회는 대국본과 자유통일당에서 주최를 했고요. 대국본 하면은 전광훈 사랑제일교회 대표 목사, 예, 아시죠? <gasps> 여기 지금 이순신상 앞에서 촬영하고 갈게요. 야, 보이십니까? 현장 직접 나오니까 <laughs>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진짜로. 와. 제가 살면서 가장 많은 사람을 본 날이 오늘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렇게 탄핵을 반대하는데 탄핵 찬성은 잽도 안 돼요. 그 이야기를 계속 이어가 보자면은 대국본과 자유통일당에서 주최한 탄핵 반대 집회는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주로 중장년층 어르신들이 많이 참석하지만 어르신들은 원래 많았는데 더 늘으셨고요. 젊은 분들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어르신들이 더 많은 거지 지금 뭐 인산인해라는 게 <laughs> 이럴 때 대륙의 사이즈입니다. 이 정도면. 지하철로 들어갈게요. 진짜 대박입니다. 제가 지금 배고파갖고 리액션이 잘 안 나오거든요. 자리 잡고 좀 먹어야겠습니다. 그래야 리액션도 좀 세게 나오지. 광화문 7번 출구로 들어갑니다. 걸을만 하네요. 오늘 이 집회에 신고된 인원이 <laughs> 10만 명이래요. 10만 명. 대군이다, 대군. 시청 가는 쪽은 5번 출구로 가면 되네요. 저 5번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원래 젊으면은 계단 타야 하는데 저 그냥 오늘 노약자 하겠습니다. 몇 계단 되지도 않는데 에스컬레이터 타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진짜. 와. 여기 5번 출구로 나가고, 어우, 햇빛.
길이 보전하세. 역시 우리 탄반 4절까지 완창 때리실 건가? <gasps> 야, 이거 너무 멋있다. 진짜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와. 자, 묵념 시간입니다. 아, 갑시다. 아까 그 어르신께서 말씀해 주셨던 파이낸스 센터네요. 도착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막혔는데? 에헤, 아쉽습니다. 이 옆 건물인가? <laughs> 날씨가 개고 있어요. 대한민국을 위하여. 원래 이런 거에 의미 부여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서울 파이낸스 타워 옆 건물입니다.
16층.
16층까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사실 여기가 거의 메인이거든요. 좌우로 다 찍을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아, 배고프다. 16시 1분 됐거든요. 16시 30분에 원래 저희 탄핵 찬성 집회 규모 파악하러 가야 되는데.
문이 열립니다.
우와. 근데 화장실이 남자 화장실이 아니고 여자 화장실 써야 될 것 같은데. 옥상 오픈이 안 돼 있으면 여자 화장실 <laughs> 죄송합니다. 우와, 우와. 옥상 폐쇄 안내문 있었는데 다행이다. 제발 제발. 와, 여기 하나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 우와, 이 정도면 잭팟입니다. 카메라 돌려서 제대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유리 바깥으로 찍으면 더 선명한데 제가 고소공포증 있거든요. 저기가 경복궁이고요. 쫙. 와. 아, 옆에 건물 무슨 건물? 코바코 건물. 좀 띠껍긴 한데 와, 보이십니까 여러분? 지금 이게 바로 탄핵 반대 집회의 규모입니다. 숭례문까지 연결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서울시청을 넘어서. 그럼 나 오늘 숭례문까지 가야 되나? 이거 사진으로도 찍을게요. 아까 그 옥상에서 싸왔던 도시락 잘 먹고 탄반 집회 둘레길 돌아다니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지금은 16시 32분입니다. 광화문 말고 여의도에서도 집회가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세이브 코리아 국가비상기도회인데요. 손현보 부산 세계로교회 목사님께서 오후 2시부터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의도 국회의사당에서 신고 인원이 5만 명이래요. 아마 이곳의 절반 정도 될 텐데 그것도 엄청나게 많은 거죠. 차로를 넘어서 인도까지 이렇게. 근데 여기뿐만 아니라 맞은편도 그래요. 움직이는 동안 아무 말도 없이 움직이면 오디오가 비지 않습니까? 재미없잖아요. 삼일절 기념해서 공부한 내용 좀 여기서 떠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3.1절의 의의부터. 대한민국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닌 국경일이에요. 이날의 역사는 용기와 희생, 그리고 자유를 향한 이 열망으로 가득 차 있는 거, 지금 광화문 현장과 너무 잘 맞아떨어지죠. 3.1절은 어떻게 탄생했느냐? 1919년 3월 1일 한반도 전역에서 독립을 외치는 목소리가 전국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날 민족 대표들은 태화관이라는, 혹시 중국집인가? 민족 대표들은 태화관에서, 학생들은 탑골공원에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며 대한독립 만세를 외쳤습니다. 마치 봄날의 꽃망울이 터지듯 전국으로 이렇게 퍼져나갔죠. 근데 지금은 전국에서 다 같이 하고 있으려나 모르겠는데 전국 사람들 다 여기 온 것 같아요. 당시 3.1절의 규모도 놀라웠습니다. 두 달 동안 1542회의 집회, 202만 명이 넘는 국민이 참가했다고 해요. 당시엔 인구수가 지금보다 훨씬 적었을 텐데 거의 뭐 전 국민들 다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겠죠. 그리고 3.1절은 불굴의 의지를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은 일본이랑 친하지만 당시만 해도 일제의 그 무자비한 탄압에도 불구하고 우리 선조들의 의지는 꺾이지 않았습니다. 태극기를 든 손이 잘려나가면 다른 손으로, 그마저도 잘리면은 이렇게 입에다가 태극기를 베어 물고 독립에 대한 열망을 표현했어요. 그 의지는 결국 세계로까지 영향력을 끼쳤는데요. 역시 K의 민족이었습니다. 중국의 오사운동과 간디의 독립운동에도 영향을 줬어요. 작은 돌멩이가 큰 파도를 일으키듯 우리의 독립운동이 세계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데 일조한 것이죠. 지금까지 3.1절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2025년의 3.1절은 어떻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반대 집회로 재조명 받고 있습니다. 12월 3일의 비상계엄령과 탄핵 반대 집회의 그 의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난 정권부터 중국은 언론과 선관위를 장악했고 북한은 민노총에 깊이 개입했습니다. 사실상 입법부 자체로 볼 수밖에 없는 이 거대 야당은 민노총과 긴밀히 연결돼 있었고, 이 사법부의 기득권은 또 선관위와 연결돼 있었죠. 윤통 임기면 무려 29건의 탄핵 소추가 이 윤통의 행정부를 겨냥했는데 입법부와 사법부의 공작으로 행정부의 기능이 완벽히 마비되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윤통이 쓸 수 있는 카드는 뭐다? 단 하나, 국민에게 경종을 울리는 평화적인 방식의 비상계엄령이죠. 탄핵 반대 집회는 탄핵 찬성 집회와는 다르게 관련 정당에서 주최하거나 지원하지 않습니다. 교회와 대학 그리고 시민들이 이렇게 자발적으로 행동하는데 초거대 규모라는 점이 아주 큰 의의가 있겠죠. 지금 말씀드리면서 걷는 동안 덕수궁 대한문까지 도착했습니다. 제가 처음 광화문 탄반 집회에 왔을 때는 여기까지가 끝이었거든요. 자, 여기서 숭례문까지 이어져 있다고 합니다. Let's go! 자, 계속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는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2022년부터 시작되었지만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윤통의 비상계엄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국회에서 가결된 후에 애국가다. 근데 나 아까 애국가 불렀는데 이해해 주시겠지? 헌재의 최종 판단을 앞두고 시작된 게 바로 지금의 대규모 탄핵 반대 집회입니다. 윤 대통령이 혼자서 도대체 어떤 싸움을 해왔는지 우리 국민은 도저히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가 비상계엄령이 터지고 뭐야 하면서 막 다 크게 놀랐는데 유튜브나 개인 방송을 활용해 사건의 전말을, 진실을 알려주신 분들, 지식인들을 통해서 전 국민은 빠른 속도로 계몽되었습니다. 저 또한 유튜브를 통해서 점점 계몽된 것도 있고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절박한 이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게 바로 이 탄핵 반대 집회다 싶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의 규모가 대단하잖아요. 처음 탄핵 집회의 규모를 파악하러 나갔던 게 2025년 2월 8일에 광화문부터라 1일 기준으로 추산해 보겠습니다. 탄반 집회는 매주 토요일 광화문에서 고정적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타 대도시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집회가 열린다면 그곳이 바로 메인이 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탄핵 반대 집회는 최소 수만 명 단위로 국민이 참여해 매주 10만여 명 이상은 거뜬히 모인다고 개인적으로 추정을 해요. 뭐 영상을 너무 많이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국기로 보는 집회 참가자들의 의지가 정말 강력한데요. 저를 포함한 모두가 이런 입장을 표명합니다. 윤통의 석방, 반국가 세력 척결, 헌재의 탄핵 소추안 기각. 그리고 탄핵 찬성 집회와는 다르게 탄반 집회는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드는데요. 일제강점기로부터 독립한 8.15 광복절과 자유민주주의를 수립한 6.25 한국전쟁 모두 이 미국의 영향이 지대했기 때문에 성조기를 추가로 들고 있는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탄핵 반대 집회의 영향력은 어떻게 될까요? 헌법재판관 4인의 정치 성향이 너무나도 뚜렷합니다. 사법 카르텔을 일반 국민도 알 정도니까 뭐 말 다 했죠. 이는 탄핵 심판이 정치 투표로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농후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저희 국민들은 이렇게 탄핵 반대 집회에 대규모로 참석하는 것이 간접적으로나마 헌재에 정치적으로 압력을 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필요한 행동이겠습니다. 유튜브를 포함한 각종 커뮤니티에서 진실을 추구하는 공급자와 수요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폭증해요. 저도 수요자에서 공급자가 돼버렸죠. <laughs> 사실 지독한 집돌이인 제가 이 탄핵 집회까지 나오게 된 이유가 레거시 미디어의 그 왜곡 보도 때문입니다. 3대 공영방송사 중 KBS와 MBC가 탄반 집회의 규모를 줄이거나 혹은 탄핵 찬성 집회 규모를 키워서 보도했고, JTBC는 뭐 말할 것도 없는 엉망진창 난장판 상황이었잖아요. 돈과 권력에 휘둘리는 기성 방송보다는 훨씬 작지만 소신으로 채널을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들이 청년 지식인 세대의 진실을 알리고 있습니다. 저는 집회 현장의 진실을 알리는 콘텐츠를 2월 9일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구독자 4,700명이 보름 만에 무려 6,000명을 바라보고 있고 대부분 영상의 조회수는 제 구독자 수보다 높아졌습니다. 네, 여러분 덕이에요. 우리나라의 탄반 집회는 세계적으로 이슈화될 가능성도 매우 크다고 봐요.
일단 동아시아부터 볼까요? 홍콩은 중국에 먹혀서 아시아의 금융허브란 타이틀을 단 수개월 만에 잃어버렸습니다. 대만은 우리를 보고 투쟁의 의지를 더욱 키우고 있고요. 중국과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이 미국은 우리나라를 아주 예의주시 중임을 백악관 대변인의 발언과 2025 CPAC에서 고든창의 연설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죠. 자, 3.1절의 역사와 그리고 현재 2025년의 3.1절 우리가 어떻게 이 탄반 집회를 보내고 있는지 알아봤고요. 윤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어떻게 되고 있었던 건지 한번 복귀해 볼게요. 탄핵 심판의 핵심 쟁점은 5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비상계엄령 선포 위헌성 여부예요. 두 번째로 포고령 위헌성 여부. 세 번째는 국회 봉쇄 및 장악 시도. 네 번째는 정치인과 법조인 등 체포 시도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선관위 장악 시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핵심 쟁점 5가지로 탄핵 심판이 진행되고 있고요. 탄핵 심판의 진행 과정도 파악을 해볼게요. 얼마 전 2월 25일 날 최후 진술을 마쳤고 탄핵 심판 변론기일이 종결이 됐습니다. 이제 재판부는 선고 절차에 돌입을 하는데요. 재판관의 평의가 있고 평결, 그 다음에 결정문을 완성하는 순서로 재판부가 이제 선고 절차에 들어가는 거고, 마지막으로 3월 중순쯤에야 이제 선고가 나옵니다. 인용이 된다면 윤 대통령은 즉시 파면되는 것이고, 반대 우리가 원하는 기각이 된다면 바로 이제 국정으로 복귀가 되는 것이죠. 헌법재판관 관련해 기억나는 댓글이 하나 있어서 좀 말씀드려보자면, 그분께서 이렇게 질문을 주셨어요. 헌법재판관의 정치 성향이 현재 4대 4인 상황인데 이는 정치적으로 중립이니 뭐 문제될 것이 없지 않냐? 라고 여쭤보셨습니다. NBH인가 NHB인가 대문자로 닉네임이 그러셨어요. 이분이 댓글 삭제하고 사라지셔서 그게 좀 아쉬운데 다음에 다시 뵙게 되면 꼭 고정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질문에 대한 저의 대답은 이와 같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재판관은요, 정치 성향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에서 중도가 아닌 중립이어야 합니다. 애초부터 인간이 판사직을 맡는다는 것 자체가 본인의 주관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느 한쪽으로 이렇게 편향될 수밖에 없겠죠. Hello. <laughs> 그래서 뭐 재판관, 헌법재판관 이런 분들은 다 정치적으로 중도 아니야, 중립. 근데 그러기가 가능합니까? 인간인데 어느 한쪽으로 무조건 편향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는 이 판사직만큼은 AI로 가장 먼저 대체해야 될 직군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계신 분들은 중립적이신 판사님들만 싹 남겨놓고 AI 판사로 싹 다 채워 넣어가는 거예요. 속도도 훨씬 빠를 겁니다. 공정하게 들어가야지 않겠습니까? 인간이 공정하겠습니까? 로봇이 공정하겠습니까? 로봇이겠죠. 네. 그리고 돈도 안 들죠. <laughs> 아, 근데 그 말이 쉽지 그게 되냐? 됩니다. 미국에 팔란티어란 기업이 있거든요. 그 기업에다가 맡기면 돼요. 아, 진짜 맡겨보라니까 된다니까. 무조건 됩니다. <laughs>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팔란티어와 계약한 기업들이 꽤 있죠. 자, 벌써 제 뒤로 숭례문이 보입니다. 진짜 숭례문까지 연결돼 있다는 게 사실이었네요. 저희 해병대 전우회신가? 해병대 어르신들께서 지금 행진 중이세요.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있습니다, 어르신들. 신고 인원이 무려 10만 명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10만 명이면 탄반 집회는
선동하는 극우 세력.